이번 지역은 금천구 독산동입니다. 우리가 신안산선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아, 그야말로 신안산선의 최대 수혜를 받는 지역이 바로 독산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신안산선이 앞으로 들어오게 되면 많은 교통이 정리가 되고 빨라지고 그러한 곳이기도 하죠.
네네네. 그렇죠. 네네.
이 주변에 업무단지, 뭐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지 구로 디지털 단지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많은 개발을 품은 곳으로서 지역 가치의 상승이 어느 지역보다도 기대가 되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아, 현재는 이제 독산역에서 약 십오 분대로 좀 먼 듯하지만 이제 신안산선이 생기면은 사 분 이내로 초역세권이 됩니다.
네. 네.
네, 총 사 층 규모이고요. 연면적은 이백팔십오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아, 시세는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까지 볼 수 있고요. 아, 투자금은 월세를 활용하게 되면은 아, 십일억 천만 원에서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 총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일 호선 독산역과 인접해 있지만 신안산선 개통 시 초역세권으로 입지가 가치가 업그레이드 될 미래치가 상당히 높은데 자세한 입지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금천구 하면은 이제 금관구다 해서 뭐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의 뭐 이슈가 되는 지역 중에 한 지역을 차지를 하고 있죠.
네네.
이 금천구가 사실 이제 롯데파크, 롯데캐슬 골드파크가 생기면서 이제 변화의 시작을 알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아, 앞으로 많은 개발들이 이제 눈에 띄게 발전을 하는 곳으로서 오히려 저평가가 매력적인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임대 수익도 높은 곳이죠. 지금 일 호선 라인은 지금 이제 공업 지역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 곳으로서 어, 앞으로 이 공업 지역에 낙후된 개발 시설들이 전면 개발이 되고요.
네.
신안산선 특수까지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아, 또한 이제 안양천을 따라서 독산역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이렇게 업무 라인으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안에 이제 가산 구로 디지털 단지라든지 중견기업의 어떤 십육만 명의 아이티 관련 종사자들로 어, 대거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은 어떤 이런 고급 일자리에 맞춰서 어, 동네가 지역이 좀 고급화되는 어떤 개발을 앞으로 꿈, 어, 개발을 계획을 하고 있는 그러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네.
특히 이 안에는 이제 도심 최대 그 대형 아울렛이 또 있죠. 뭐 마리오 아울렛을 비롯해서 가산 패션타운. 뭐 이곳은 가보시면 상당히 많은 유동인구가 지나갑니다. 하루 이삼십만 명.
어, 또한 뭐 연간 팔천억의 생산을 창출해내는 곳으로서 일자리도 많고 풍부한 임대 수요를 갖춘 곳이죠.
네. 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천구 독산동 시흥 대로변, 여기 이제 왕복 십 차선이죠.
음.
그 이면 후반부에 자리를 잡고 있고, 어, 독산동 홈플러스 사거리이기 때문에 이 주변에 많은 어떤 체육시설이라든지 뭐 빅마켓, 어, 또한 뭐 이런 그 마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가장 이 금천구에서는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나름대로 번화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뭐 생활 편의시설은 현재는 뭐 이렇게 불편한 그런 지역은 아니죠. 그리고 지금 앞으로 이제 그 신안산선이 생기겠지만, 어, 지금 현재는 역과의 접근성이 그렇게 이제 빠르지는 않다 보니까 이 지역은 뭐 전통적으로 진선, 지선, 간선, 버스 노선 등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서부간선도로라든지 시흥대로, 경인고속도로까지 잘 되어 있고요. 특히 강남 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강남 접근성도 조-, 좋아졌고 또 성남이라든지 판교의 연계성도 상당히 좋아졌죠.
네.
그래서 신안산선까지 개통이 되면 서남권의 교통의 요지로도 탈바꿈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라고 계속적으로 입지 개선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네. 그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하는 그 디지털 산업단지의 배후 주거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리스크를 갖지 않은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래 가치도 상당히 훌륭할 것 같은데 어, 지금 말고 말씀하신 것 외에도 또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독산동 지역은 가산 대림 그 광역 중심의 오십삼 개 지구 중심으로 해서, 어, 시흥 지구 중심, 독산 지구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개발이 되는 곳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 독산 지구 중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단지가 많기 때문에 어떤 배후 지원을 위한 지원 업무라든지 지역 생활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생활권 계획이 잡혀 있는 곳이죠. 이 시흥대로를 기점으로 해서 어, 그동안에는 이제 십 차선이 이 넓은 도로가 이제 지하철이 그동안 부재 지역이었었던 곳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렇게 좀 번듯한 시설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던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금천구 이 전역에 걸쳐서 약 육 킬로미터 정도, 아, 되는 곳이 이 대로변 을 중심으로 해서 촘촘하게 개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우선은 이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제 우시장과 우시장이 지금 있는데요. 이 우시장이 이 공장들과 좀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이 현대화 사업을 하면서 전면적인 도시경관 개선 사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어떤 노후된 아파트가 새로 리모델링이 된다든지 또 주상복합으로 바뀌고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서고, 현재 이 롯데캐슬이 육군부대 자리였지만 그 위에 바로 이제 공군부대 자리가 아, 이제 소프트웨어 거점이 되는 사이언스 파크로 들어서게 됩니다.
아, 또한 뭐 이제 금천구청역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이 노후됐죠. 아, 이 역도 이제 현대화 사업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어떤 청년 창업 공간 등이 생기고요. 아, 또한 뭐 대한전선 부지죠. 이제 금천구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곳에 대형 의료 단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 시흥 뭐 독산동 이 전면부를 걸쳐서 어, 정말로 많은 시설들이 좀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제 독산역 일대는 지구 단위 계획 중심으로 변화가 되는데요. 어, 국가산업단지 배후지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창업 코워킹 스페이스라든지 문화예술공원으로 이제 재창조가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많은 어떤 낙후된 공장 이미지를 벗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교통의 변화를 보면은 이제 서부간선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통도 좋아지고 또 휴식 공간이라든지 산책 뭐 이런 이런 그 많은 어떤 공원 시설로 탄생을 하면서 어, 많은 어떤 그 여가 시설도 생기게 되는 그러한 곳이고요. 어, 신안산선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제 금천구 중심부를 통과해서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어, 안산 한양대 캠퍼스, 또한 위쪽으로는 어, 시흥 독산, 뭐 신풍 영등포 여의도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어떤 일자리 라인을 상하로 연결해주는 이런 교통의 최대 수혜를 받는 곳이 바로 이 독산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그, 그동안 저평가받았던 독산동의 가치가 다시 재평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평가에 진짜 짝대기 하나 그러면 재평가네요.
<laughs> 그러네요.
그죠? 네네.
<laughs>
자, 근데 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타겟팅이 그 디지털 사업을 준비하는 스타트업을 좀 하시는 분들이 이왕이면 조금 여유가 좀 있으시면 이 상가주택 매입을 하셔서 세도 주시고 월세도 좀 안 내면서 거기서 좀 안정적으로 좀 머리를 좀 창의적으로 하시면 좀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네.
그렇죠. 네.
현재 시세도 한번 그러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세가 이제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원인데요. 이 상가는 이제 신축 상가는 아닙니다.
아,
이게 이제 사십이 평대이기 때문에 신축이라고 한다면 사실 어, 엄두도 못 낼 가격이죠. 네, 이러한 이제 건물들을 나중에 이제, 어, 신축으로 한다 그러면 용적률도 올라가고 하면서 훨씬 더 좋은, 어, 이제 상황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렇죠. 음, 아, 더 나은 상황이 있는 곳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런 개발지에서는 이런 좀 오래된 상가를 매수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네. 그렇죠.
어, 월세를 이제 예상을 해보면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에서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가능하고요. 어, 대출은 지금 일억 이천이 잡혀 있습니다. 투자 금액은 어, 약 십일억대 중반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자, 이거 승계를 받는 거군요. 그죠? 음, 네네.
그렇죠. 아, 승계라기보다는 대출은 이제 말소 후 재대출이죠.
네네. 네네. 아, 재대출로.
네네.
자, 독산동 상가주택의 시세는요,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원이고요. 월세 보증금 대출금 활용했을 때 실투자 금액 십일억 천에서 십일억 육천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가주택 또 투자할 때 체크 포인트가 또 있겠습니까?
네, 이 체크포인트라고 한다면 우선은 여기는 이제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은 초역세권이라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
네.
아, 이 건물은 이제 오래된 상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향후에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주택이라는 것, 이런 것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은데, 아, 일 층, 이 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삼 층, 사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매수자가 아, 새-, 어, 다양하게, 어, 본인의 그 상황에 맞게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음. 네.
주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신축 시 용적률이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변의 상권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고 직장인 수요도 풍부한 곳입니다. 아, 그래서 뭐 어떤 수요층이라든지 또한 재설계를 했을 때 어떻게 나올 것인가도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